반갑습니다. 김용민의 주식 랭킹입니다. 저희 주식 랭킹 채널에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 시장의 핵심적인 내용들부터 단기간에 높은 시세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군들까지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본격적으로 오늘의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부에 있는 구독 버튼, 그 옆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최근 날씨만큼이나 시장에 대한 분위기도 굉장히 차가워졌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이번 시장에서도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핵심적인 종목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에이아이 시대 속에서 새로운 대장주로 떠오를 수 있는 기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상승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기업인 만큼 꼭 해당 기업 참고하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에이아이에 대한 시대가 다가올 때 항상 지금까지는 하드웨어 쪽에서 주목을 받아왔지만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에서 강력한 상승세가 나와줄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지금까지는 에이아이 기업들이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기 위해서 막대한 반도체 칩들을 사들였고 그에 따른 엔비디아를 필두로 굉장히 많은 기업들에 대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충분한 투자가 진행됐고 충분히 많은 반도체를 확보했기 때문에 반도체가 안 간다라기보다는 반도체 중심에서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투자에 대한 수급 자체가 이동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정부에서도 과학기술부에서는 육 일까지 에이아이 정책 발전 방향에 대해서 소프트웨어 주간을 개최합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십이월 이일부터 육 일까지 이천이십사 년도 소프트웨어 주간을 개최하게 되는데 에이아이 혁명의 중심인 소프트웨어 관련된 정책부터 혁신 성과, 발전 전망, 발전에 대한 방향을 전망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수많은 기업들이 참석을 해서 우리는 어떠한 비전을 가지고 있고 어떠한 기술을 개발하고 있으며 그 기술을 통해서 어떻게 수익을 창출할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데 소프트웨어 기술 가치를 기반으로 사업화 자금을 확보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소프트웨어 투자 유치 설명회도 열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국내 시장에서 소프트웨어 선도 기업들이 워낙 없다 보니까 그런 기업들에게도 기회가 갈 수 있는 그러한 컨퍼런스를 개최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통과 협력, 미래와 혁신 두 가지 주제로 구성된 컨퍼런스, 전시회, 시상식 등 다양한 행사가 진행될 예정인데 사실 우리나라에서 소프트웨어의 선두 기업이 나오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 인재도 부족하고 제도도 부족하며 인프라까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충분한 투자가 진행이 되어서 말씀드렸다시피 소프트웨어 쪽의 중요성들이 부각되고 있는 건 맞지만 현재 제도적으로, 즉 우리나라 에이아이 분야를 지원하기 위한 제도가 많이 부족하고요. 기업들의 투자도 물론 지금까지 많은 돈을 쏟아부은 건 맞지만 현재 잘 나가고 있는 미국이나 중국에 있는 수많은 빅테크 기업들에 비교했을 때 그 투자금 자체가 굉장히 적을 수밖에 없고요. 인재만큼도 부족한 상황입니다. 국내 에이아이 연구자 수가 이만 천 명으로 전 세계에서 아홉 번째로 많은 건 맞지만 현재 선두 국가에서는 이 이만 천 명조차도 자꾸 데리고 가려고 하고 있고요. 에이아이 관련된 논문 수는 일만 사천여 건으로 세계에서 십이 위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에이아이 지수를 보면은 육십이 개국 가운데서 종합 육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니 전 세계 육십이 개 상위 국가들 중에서 육 위면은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건데 굉장히 우리나라 잘 나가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느낄 수 있는데, 세부 수치를 보면은 한국이 사십 점 삼 점을 기록합니다. 상위 십 개 국가의 평균 점수가 사십팔 점 오 점이기 때문에 사실 평균조차 도착하지 못하는 거고요. 바꿔 말하면은 현재 이 에이아이 지수의 일 등, 이 등, 삼 등이 차지하고 있는 점수의 수가 워낙 압도적이라는 겁니다. 즉 사 등부터 그 밑으로 떨어지는 십 등까지는 사실상 언제든지 순위가 뒤집힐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근소한 차이가 나고 있고요. 상위 점수를 차지한 미국, 중국 등 선두 국가와 기업들이 거대 자본 투자를 통해서 이 격차 자체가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격차 자체를 메꾸기 위해서는 우리나라에서도 제도적으로 그리고 인재도 많이 발굴하고 그 다음에 기업적으로 투자가 굉장히 늘어나는 방법밖에 없는데 사실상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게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뭐냐? 그냥 미국 에이아이에 주목하면 됩니다. 미국이 어떤 에이아이를 개발하고 있고 어떤 식의 투자 방향성을 가지고 있으며 그리고 국내 기업과 어떤 기업과 협업을 하는지 거기에 따라 우리의 투자 방향성을 잡아가면 된다라고 보면 됩니다. 이번에 오픈 에이아이가 챗 지피티 출시 이 년 만에 주간 활성 사용자 수가 무려 이억 오천만 명을 달성하게 됩니다. 지금도 엄청나지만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에이아이 에이전트, 에이아이 기반 검색 엔진, 그리고 이번에 탑재된 애플의 인텔리전스 등을 통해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십억 명의 유저 수를 확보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 실제로 오픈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월에 실리콘밸리 역사상 최고액인 육십억 달러 규모의 자금을 조달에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더 많은 돈을 유치할 계획이다. 즉 계속된 투자가 지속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올 한 해 동안 오픈 에이아이가 확보한 금액이 백억 달러가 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가 자금을 확보할 것이다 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죠.
재무와 제품 책임자들을 영입하고 인력도 다섯 배 이상 늘려서 이천 명 이상으로 현재 확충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 오늘날 기준에서 매출액이 약 삼십칠억 달러 정도가 나오는데 이천이십구 년도에는 천억 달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즉 매출에 대한 성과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지금 그 유료화를 위한 제품들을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오픈 에이아이의 발목을 잡고 있는 그런 투자자도 있죠. 바로 일론 머스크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실세죠. 그 실세가 연방법원에 오픈 에이아이의 영리법인 전환을 차단해달라라는 요청을 담은 서류를 제출을 했습니다. 지난, 지난달 십사 일에 오픈 에이아이와 마이크로소프트가 손을 잡고 에이아이 시장의 경쟁을 저해했다는 주장을 더한 소송을 제기한 데 이어서 법원에 명령까지 촉구하고 있고요. 사실 지금 가장 많이 우려하고 있는 게 이 머스크가 현재 가지고 있는 이 파워 자체가 워낙 강력하다 보니까 오픈 에이아이에 대한 발목을 잡고 그 다음에 일론 머스크가 치고 올라오면서 두 기업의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지는 거 아니냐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올트먼 씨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보다 더 많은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서 영리법인으로 전환을 위해서 추진하고 있고요. 캘리포니아주 당국과 논의 중에 있습니다. 이게 비영리법인에서 영리법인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주 당국과 논의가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일각에서는 진짜 이거 못 넘어가는 거 아니냐, 혹은 지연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이 영리단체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이 머스크가 그걸 막기 위해서는 애초에 창업을 할 때 결국에는 일론 머스크와 그 다음에 이 올트먼 씨이오가 같이 만들었잖아요. 여기에서 최초에 만들 때 비영리 집단으로 만든 건 맞지만 퇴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머스크에 대한 특약으로 이거를 비영리단체에서 영리단체로 바꾸기 위해서는 뭐 창업자의 사인이 필요하다, 이런 특약을 넣거나 혹은 이사회에서 트럼프의 손을 들어줘야 되는데, 이사회 같은 경우에도 현재 마이크로소프트에게 전부 다 귀속이 되어 있고 올트먼에 대한 지지율 자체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사실상 영리법인으로에 대한 전환은 문제가 없이 진행될 것입니다. 물론 오픈에이아이의 구조조정은 당분간 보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오픈에이아이가 이 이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이 구조조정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delay가 될 수 있는 게 맞지만 결국에는 영리법인으로 넘어가는 데 있어서 문제가 될 만한 요지들은 거의 다 해소가 됐다라고 보는 게 맞아요. 자, 그래서 결국에는 오픈에이아이가 시장을 선도하는 그런 흐름은 유지가 될 텐데, 당연히 국내 기업들 혹은 토종 에이아이 기업들은 오픈에이아이가 어떤 식의 투자, 어떤 식의 개발을 해가냐에 따라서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픈에이아이에 대한 다음 방향에 따라서 에이아이 트렌드가 바뀔 수 있는 만큼 국내 에이아이 기업들이 오픈 에이아이 행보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픈 에이아이가 최근에 한국산업은행과 한국어 특화 에이아이 모델도 개발을 하고 스타트업들, 즉 기술력이 있지만 돈이 없는 기업들을 지원을 통한 엠오유를 체결했는데, 만약에 오픈 에이아이가 한국지사를 설립하고 본격적으로 한국 특화 챗 지피티 모델을 출시하게 될 경우에는 에이아이 기업들, 즉 카카오나 혹은 네이버처럼 이 대규모 언어 모델을 만들면서 우리는 한국인에게 최적화된 그러한 대규모 언어 모델이다 라고 강점을 가지고 있던 기업들에게는 위기가 될 수가 있고요. 혹은 기술력이 뛰어나지만 사실 우리가 자체적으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잘 나가는 기업과 협업했을 때 파급력이 커질 수 있는 기업들 입장에서는 기회로 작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의 하이퍼클로바 X 등 에이아이 기업의 위기로 연결될 수 있는 건 맞지만 국내 에이아이 산업이 활성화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 시장에 대한 규모가 확장이 되고 또 다른 오픈 에이아이와의 기업의 협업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하면은 국내에서도 에이아이에 대한 모멘텀, 즉 소프트웨어 분야에서에 대한 모멘텀들이 부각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현재 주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픈 에이아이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뭐예요? 결국에는 스스로 처리할 수 있는, 우리가 아이언맨에서 보면은 자비스라고 이제 토니 스타크가 명령을 내리면은 로봇이 자동적으로 처리하는 부분 있죠. 그 단계까지 가기 전에 나올 수 있는 모델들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실제 에이아이에 대한 열풍이 강하게 불고 있다는 증거가 올해 노벨 화학상을 알파고의 아버지로 알려진 딥마인드 씨이오인 데미스 허사비스가 받았고요. 연구원 존 점퍼도 같이 받으면서 에이아이 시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물리학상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머신러닝 기초를 확립한 존 홉필드 그리고 제프리 힌턴 교수가 차지하면서 사실상 노벨상도 에이아이 관련된 기술을 개발한 사람들, 거기에 관련된 기술을 연구한 사람들이 차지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도 에이아이 열풍에 대해서는 우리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에이아이 에이전트 개발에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고, 특히나 오픈 에이아이가 내년 초에 출시 예정인 오퍼레이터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지금까지 보여줬던 챗 지피티의 충격을 뛰어넘을 만한 혁신적인 기술이다라는 평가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오픈에이아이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성이 뭐예요? 결국에는 기업이나 개인들이 바로 사용하면서 상용화할 수 있는 기술들, 즉 돈을 벌어들일 수 있는 기업들을 현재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기업과 협업을 누구랑 하냐에 따라서 수혜 기업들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데, 현재 가장 상용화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협업에 대한 가치가 굉장히 높은 기업이 있죠. 바로 삼성입니다. 검색 시장의 일 인자인 구글을 따라잡기 위해서 웹 브라우저까지 개발 중인 오픈 에이아이가 안드로이드 핵심인 갤럭시와 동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실 애플까지 잡았기 때문에 애플과 갤럭시를 동시에 잡게 되면은 검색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크죠. 즉, 이 구글을 따라잡기 위한 가장 빠른 방법 중에 하나가 모바일 시장을 잡는 건데, 그 모바일 시장을 잡기 위해서 삼성전자 제품의 에이아이 기능 탑재를 준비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애플 인텔리전스, 인텔리전스에 챗 지피티를 연동했듯이 갤럭시 에이아이에도 챗 지피티를 결합하는 방안이 거론되고 있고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갤럭시 에스 이십오 언팩 행사에서 애플의 인텔리전스를 뛰어넘는 새로운 갤럭시 에이아이를 선보여야 되는 삼성입니다. 사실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도 현재 밀리고 있고 스마트폰 분야에서도 혁신적인 부분을 보여주지 못한다면은 사실상 이 스마트폰 시장에 대한 실적도 크게 늘어나기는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입장에서도 확실한 에이아이 카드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즉, 오픈 에이아이와 삼성전자 두 기업이 모두 다 서로가 서로를 원하는 윈윈 상황으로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동맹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점에 대해서 부각되고 있고요. 오픈 에이아이의 상용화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삼성과 에이아이 결합이 기대되는 과정 속에서 수혜받을 수 있는 기업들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 기업이 바로 인스피언입니다. 신규 상장주고요. 이 신규 상장주인 인스피언 같은 경우에는 애플리케이션 통합 컨설팅 그리고 보안 솔루션 전문 기업입니다. 이게 이알피라고 하는 전사적 자원관리 분야 글로벌 일 위 기업인 독일의 에스에이피사 구축 파트너고요. 쉽게 말해서 이제 물건을 구매하거나 자재를 정리하거나 혹은 뭐 급여를 넣거나 이런 전사적 자원관리 시스템을 글로벌 일 위 국가인 이 독일에서 에스에이피사의 구축 파트너라고 보시면 되고요. 에스에이피 솔루션 도입을 원하는 국내 기업에게 컨설팅도 해주고 시스템도 구축해주고 유지보수 서비스까지 제공해주는데, 이 법적으로 꼭 필요한 에스에이피사 이알피를 위한 개인정보 분리보관 및 파기 솔루션을 유일하게 보유한 기업이 인스피언입니다. 삼성전자가 이 분야에서 특히 에스에이피와 이알피를 굉장히 효과적으로 사용하고 있고 삼성전자와의 직접적인 계약 관계가 있는 인스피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챗지피티 등 앞으로 개인정보에 대한 내용들이 계속 커지는 시장 속에서 이러한 정보 보관이나 파기 솔루션에 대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은 반드시 부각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저번에 여러분들께 제가 이 버블, 이 닷컴 버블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때 닷컴 버블 때도 국내 시장에서는 같이 불었다고 말씀드렸죠. 선도 기업은 전부 다 미국에 있었지만 국내 기업에서도, 국내 시장에서도 닷컴 버블이 불었듯이 관련된 기업들, 즉 기술력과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옆에서 보조해주는 그런 기술들이 시장에서 가장 먼저 부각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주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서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